It's a beautiful day, hey, hey, what do you say?
그래? <laughs> 너 또 운동하고 싶구나, 나랑. 왜 또 초콜릿을 먹고 있디야? 뭐야? 야, 너 책도 읽었어? 오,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영어 책이어가지고 이걸 다 안다고? 그러지 말고 이거는 지루해, 지루해. 밤에 읽긴 지루하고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 들어볼래? 진짜 재밌어. 내가 며칠 전에 친구한테 들은 얘긴데 친구가 밤마다 여자친구랑 연락을 한대. 누워서. 근데 어느 날 휴대폰이 계속 렉이 걸리고 화면이 멈추고 친구가 어, 왜 그렇지? 왜 그럴까 하다가 계속 터치를 해봤는데 뭐 터치가 계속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친구가 휴대폰 전원을 껐대. 안 되더라. 전원을 껐는데 일단은 여자친구한테 연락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다시 휴대폰 전원을 켜고 여자친구한테 연락을 하려던 참에 갑자기 이상한 번호로 문자, 전화 계속 오는 거야. 아, 친구가 너무 기분이 나빠서 에이, 전원 꺼야겠다. 전원 끄고 그냥 자야겠다 하고 전원을 끄고 옆으로 누웠는데 갑자기 누가 귀에 대고 연락해라 했잖아.
<laughs> 놀랬지? <laughs> 놀랬지? <laughs> 놀랬지, 놀랬지, 놀랬지? 아, 정말 재밌었지? 야, 너 완전 잘하지 않냐? 어, 대답을 해봐. 왜 삐졌어? 재밌었잖아. 그치? 아유, 정말. 아유, 초콜릿이랑 책 읽고 있길래, 책, 초콜릿 먹고 책 읽고 있길래 내가 또 얘가 이러고 있구나 하고 재밌는 얘기 좀 준비해봤어. 나 잘했지? 어? 집에 가라고? 무슨 소리야, 여기 내 집인데. 너가 가야지. <laughs> 장난이고, 뭘 집에 가. 이런 거 가지고 다 어? 자기 재밌게 해주려고 내가 이렇게 준비해왔는데, 어? 너 지금 떨고 있는 거야? 왜 떨어? 춥게, 어, 날씨가 춥나? 아유, 떨지 말고 오늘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줬으니까 잠 잘 자야 돼. 알겠지? 자. 자, 괜찮아. 어차피 무서운 얘기 해도 내가 계속 옆에 있을 테고, 내가 너 옆에서 계속 이렇게 손잡고 잘 텐데. 그치? 잘 자고 고생했어. 음, 자장, 자장. <laughs> 잘 자.
One more time. Yeah, yeah.